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이 과거 제기했던 검찰의 노무현재단 계좌 조회가 사실이 아니었다며 사과를 했습니다. 지금 유 이사장이 해야 할 일은 사과가 아니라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다음 세 가지에 대해서 책임 있는 조치를 바랍니다. 첫째, 유시민 이사장은 사과를 하면서도 노무현재단 이사장 자리에서는 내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더 이상 노무현 대통령의 이름을 더럽히지 마시기 바랍니다. 진정성 있는 사과가 되려면 즉시 그 자리에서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자신이 그런 가짜뉴스를 퍼뜨린 이유에 대해 명확히 밝혀야 합니다. 불순한 정치적 목적을 위해 가짜뉴스를 만들었는지, 아니면 한동훈 검사장에게 검언유착 프레임을 씌워 공격하기 위해 그랬던 것인지 솔직히 밝혀야 합니다. 셋째, 이번 계좌 열람설 이외에도 그동안 자신이 퍼뜨렸던 가짜뉴스에 대해 모두 사과하고 법적, 도의적 책임을 져야 합니다. 2019년 10월 유 이사장은 조국 장관이 후보자로 지명되기 전에 이미 검찰이 내사를 시작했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이것은 정경심 교수의 재판을 통해 이미 사실이 아님이 밝혀졌지만 유 이사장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정경심의 증거인멸 행위를 증거보존이라고 우긴 것, 그리고 동양대 총장에게 회유성 전화를 했던 것에 대해서도 사과를 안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공작 DNA는 뼛속까지 퍼져 있습니다. 김대업 병풍 조작 사건, 최규선 20만 불 조작 사건, 채널A 권언유착 사건 등 화려한 경력의 전과자들과 민주당이 저질렀던 중대 범죄였습니다. 특히 유시민 이사장의 허위사실 유포 행위가 지난 21대 총선 직전에 자행했던 점을 감안하면 언제든지 이런 정치공작 행위가 재현될 수 있기에 분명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이젠 유 이사장이 가짜뉴스 제조기가 되어 공권력을 공격하며 정치공작 DNA를 증폭시키는 총사령관이 된 듯합니다. 민주당도 이번 일에 대해 입 다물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당시 민주당 수석 대변인이었던 홍익표 의원은 유 이사장이 검찰이 계좌를 살펴본 것에 대해 나름대로 꽤 근거를 갖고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수석 대변인의 말은 곧 그 당 전체의 입장입니다. 민주당도 이번 일에 대해 국민 앞에 즉시 사과하고 책임지시기 바랍니다.